이번에 방문한 전시회는 고카프입니다. 고카프는 텐트, 캠핑 장비, 오프로드, 수상 레저 등 캠핑 및 레저 스포츠를 관람할 수 있는 전시회입니다. 이번 전시회는 킨텍스에서 2021년 6월 4일부터 6일까지 개최했습니다. 에어텐트를 선보이고 있는 장우산업 부스에 왔습니다.
선별진료소 텐트 못 보셨어요? 예? 선별진료소 텐트?
장우산업은 코로나 선별 진료소에도 납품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저희가 만들죠. 텐트 무게만 한 15kg 정도.
지금 보시는 제품은 15kg입니다. 설치 방법은 텐트 메인 홀에 펌프를 끼고 공기를 주입하면 된다고 합니다. 철거 방법은 홀을 누르고 4분의 1만큼 돌리면 공기가 빠진다고 합니다.
단이 굉장히 두꺼워요. 공보트 만드는 거 보트지기 때문에 굉장히 단단해요. 요건 또 빵꾸 나더라도 바깥에서 본드 칠게 떼우면 돼.
장우산업 부스였습니다. 다양한 코페가 바베큐 그릴을 선보이고 있는 벨락입니다. 부스에서 설명해주신 제품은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바베큐 그릴입니다.
양면으로 스테인리스 그릴이 있어요. 그래서 양면으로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구울 수 있는 거거든요.
평소에는 가방처럼 들고 다니다 열면 양쪽에서 바베큐 그릴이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것
그릴망 말고도 꼬지도 같이 제공한다고 합니다. 온라인에서 12만 8천원에 판매하는 제품을 행사장에서는 11만 5천원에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벨락 부스였습니다. 즉석식품을 판매하는 부스도 있었습니다. 캠핑 강국인 캐나다의 캠핑 장비들을 소개하는 부스도 있었습니다. 후엔 세상에서 가장 큰 사슴인 말코 손바닥 사슴 인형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다양한 전기 자전거 전시되어 있는 코리아 바이크 부스에 왔습니다.
페달 어시스트 시스템이라고 그래요. 페달을 밟을 때 전기가 같이 발생해 주는 걸 갖다가 PAS 방식이라고 그러거든요. PAS 방식이 있는데 스로틀 방식도 이제는 갈 수가 있습니다.
스로틀 방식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로틀은 순수하게 전기와 모터의 힘으로 구동시켜 전기 킥보드처럼 이동하는 방식입니다.
전기 자전거의 요건 350W 모타 용량, 그 다음에 48V 25km 이하로 갈 수가 있으면 전기 자전거도 스로틀도 갈 수가 있습니다.
부스에서 선보이고 있는 대표 제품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이 자전거가 풀 카본입니다. 풀 서스펜션입니다. 안장이 자동으로 높낮이가 조절됩니다. 오르막일 때는 올리지만 내리막일 때는 내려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 자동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모타는 500W짜리를 쓰고 있습니다. 이 자전거는 1200만 원입니다. 충전은 한 3시간이면 다 충전이 다 끝납니다. 충전하는 방법은 키를 넣으면 배터리가 빠집니다. 뭐 집에 들어가서 충전해도 되고.
지금까지 코리아 바이크 부스였습니다. 휴대용 소화기를 판매하고 있는 애니원 129 부스에 왔습니다.
7년 이상 갑니다. 7년까지요? 예, 예. 아닙니다. 액체예요.
사용 가능한 연한은 7년의 소화 방식은 액체라고 합니다. 부스의 모니터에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기름에 붙은 불도 소화가 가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애니원 129 부스였습니다. 화장실이 없는 오지 캠핑하는 분들을 위한 휴대용 변기를 선보이고 있는 유온미 부스에 왔습니다.
18,000원이니까 55,000원. 요거 하나가 하나 반을 먹어요.
변기를 사용하고 나서 처리를 위한 응고제도 같이 있다고 합니다.
물 안 흐르고 대변도 물 안 흐르고 냄새 잡아주고.
지금까지 휴대용 변기를 선보이고 있는 유온미 부스였습니다. 파워뱅크를 선보이고 있는 바스트로 부스에 왔습니다.
저희는 리튬 이온이라고 해가지고 저희 제품은 14kg 정도 나가요. 그래서 무게랑 크기 차이가 제일 크고요.
제품은 리튬 배터리의 무게는 14kg이라고 합니다.
안전 220V는 보통 인버터 내장형인데 저희는 인버터 내장형은 아니라서 인버터는 이제 따로 구매를 하셔야 돼요.
인버터 내장형이 아니라 별도로 구매한다고 합니다.
저희가 인버터는 따로 구매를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데 25만 원 정도 하고요.
인버터도 1000W에 25만원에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신에 3년 AS는 저희가 보장을 해드려요.
빨간색 제품의 경우에는 렌탈만 한 제품으로 매달 55,900원에 렌탈하고 있습니다.
행사 제품은 이렇게 이제 파란색이랑 회색으로 행사 제품 진행하고 있고, 얘네들은 지금 현재 여기서 구매하시면은 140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그리고 같이 있는 검은색과 파란색은 판매하는 제품으로 현장 구매 시 온라인에선 160만원에 판매하는 제품을 현장에선 140만원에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에는 용량의 차이가 조금은 있지만 충전은 대략 한 20시간 정도.
충전이 0에서 100%까지 충전하는데 20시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0W부터 2000W까지 기준입니다.
바스트로 부스였습니다. 킨텍스에서 나랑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